조금 외롭다? 결혼. 어, 이거 말 잘해야 되는데. <laughs> 어, 다시 B 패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담백한 브랜딩, 담백한 브랜딩, 담백한 브랜딩, 담백한 브랜딩, 드로우앤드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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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로우앤드류입니다. 드로우앤드류입니다. 드로우앤드류, 드로우앤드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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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제가 잘하는 거 못하는 사- 아, 제가 못 <laughs> 뭐야? <laughs> 다시 B. 제가 못하는 거 잘하는 사람. 예를 들면 식물 잘 키우는 사람? 세스 고딘이 쓴 책은 다 좋아합니다. 없습니다. 결혼할 사람이 있다면? 제가 부러워하는 사람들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다 유튜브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 이거 말 잘해야 되는데. <laughs> 최근엔 저희 어머니랑 인터뷰할 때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거의 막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일하다가 중간에 막 휴식하기도 하고, 휴식하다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바로 일하기도 하고. 네, 제 본명이 아니기 때문에 드로우앤드류로 알려지는 거는 크게 부담감은 없습니다. 네, 주말 평일 구분 없이 일합니다. 어, 두려웠죠. 뭐 그때 계획도 없었고 뭘 해야 될지 분명한 건 없었는데 확실한 건 회사는 다니지 말아야지 이 생각은 했습니다. 저 전업 유튜버예요. <laughs> 가족들한테 받는 게 우선 크고, 그리고 두 번째는 칭찬들, 댓글에 보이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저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똑똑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책머리가 있고 일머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일머리는 확실히 좋은 것 같긴 해요. 패스. <laughs> 어머니가 낳아주셨으니까. <laughs> 감사합니다, 어머니. 초록색, 제가 사실은 이거 티엠아이인데 제가 <laughs> 투애니원의 박봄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분이 좋아하는 색이 초록색이거든요. 그래서 초록색을 좋아하게 됐다가 좋아하기 시작하니까 계속 초록색이 눈에 띄더라고요. 네, 초록색에 좀 진심인 편입니다. 제가 지금 차가 없거든요. 당분간 차가 없이 생활을 할 생각인데 아, 사십 대쯤에는 차가 한 대 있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혼자서 육 개월 만에 일억 벌고 알, 배운 것들? 그 영상이 좋은 이유는 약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지금 이 년 넘었거든요. 시작한 지. 그 이 년 동안 영상이 터질 때마다 어, 이 영상이 왜 터졌지? 그거에 대한 의문이 항상 있어서. 근데 이 영상은 제가 한 이, 삼 개월 준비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준비해서 딱 기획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게 터지니까 뭔가 처음으로 제가 의도한 대로 이게 뭔가 결과물이 나온 거여서 되게 뿌듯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떻게 성공할 것인가. 제가 새로운 채널을 열었거든요. 마세스비라고. 그게 약간 저에게 새로운 도전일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너무 잘하려고 하지 않으려고요. 제가 지금 이 드로우앤드류 채널은 진짜 거의 생산적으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 채널은 조금 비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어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 취미생활도 <laughs> 담고 굉장히 덜 힘을 줘서 네, 그 채널을 한번 운영해보고 싶어요. 그 인스타그램 걔, 그 인스타그램 알려준 유튜버, 뭔가 그 타이틀에서 벗어나는 게 제 올해 목표입니다. 저는 오 년 뒤, 십 년 뒤 미래를 사실 상상하지 않아요. 왜냐면 상상한 대로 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인생을 살면서. 현재에 집중하면서 네, 사는 편인데, 꿈꾸는 거라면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를 유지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크게 발전된다기보다 제가 원하는 대로 제가 좋아하는 일로 이렇게 일하는 거를 유지만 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laughs> 밖에를 내다보는 네, 그게 되게 즐겁습니다. 이렇게 막 커피 마시면서 밖에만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되고, 저 사무실 꾸미는 거 너무 재밌어요. 이렇게 약간 아이템들을 하나씩 늘려가면서 제가 좋아하는 것들, 제 취향들이 이렇게 녹여지면서 뭔가 드로우앤드류 스튜디오라는 느낌이 드니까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책을 쓰고 있어가지고 그 책이 어떻게 나올까 사실은 되게 걱정이 되면서도 약간 설레입니다. 조금 외롭다? 루틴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월화수목금토일 이 스케줄대로 어떻게 할 것인지를 다 짜놓고 거기에 맞는 루틴을 만들어서 네, 일하는 편입니다. 자기암시, 산책, 운동. 시간 관리를 따로 한다기보다는 그냥 플래너를 쓰고요. 아침에는 계획을 하고 중간에는 점검을 하고 마지막에는 오늘 한 것들을 체크하면서 내가 못한 게 뭔지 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하는, 그러면은 조금 더 시간 관리를 잘하게 되지 않을까. 네. 책을 읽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나에게 도움이 되는 책이 뭘까를 찾아보고 그거를 좀 읽어보면서 다시 약간 흐트러진 마음을 잡습니다. 네, 진짜 한, 한두 페이지라도 매일 읽으려고 해요. 아침, 저녁으로. 중간에 읽을 때도 있고. 무기력함을 느낄 때가 물론 있죠. 그럴 때 저는 아까 얘기했던 그 자기암시 테이프를 듣고 저를 그 boost up 해주는 그 플레이리스트가 있어요. 근데 그 노래를 들으면 조금 약간 다운됐던 그게 좀 살아나는 게 있어요. 무기력할 때는 우선 몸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많이 걸으려고 합니다. 어떤 아이디어가 딱 떠올라서 쓸 때 그때 약간 몰입 상태가 돼서 많이 써지게 되거든요. 양을 얼만큼 써야지 보다는 내가 언제 몰입이 되는지를 정해서 그때 왕창 쓰고 좀 쉬었다가 많이 쓰고 쉬었다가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네, 원고 다 작성했습니다.
저 유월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그랬는데 지금은 완전 적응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전혀요. 둘 다. <laughs> 묻고 싶다. 성집이는 어떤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봤던 집 중에서 네.
아, 제일 view가 좋아요? 아, 지금까지 본 view 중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데, 네. 아, 근데 진짜 좋은 view 집들이 너무 많아서 거기에 비하면은 뭐 그러겠지만 제 삶의 만족도는 정말 높여주는 view입니다. 성공했구나. <laughs> 아, 이거 너무 좀 재수없다. 여기 근데 확실히 밤에가 진짜 끝내줘요. 넓어가지고 청소하기가 좀 힘들었는데 최근에 로봇 청소기 샀거든요. 진짜 와 <laughs> 인생템. 드로우앤드류. 아, 제가 스무 살 때 이십 대 중반까지는, 초중반까지는 거의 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십 대 초반에서 중반으로 가는 시기에 보면은 아무것도 아니다? <laughs> 지금 제 주변에 뭐 어디 대학 나왔다고 해서 막 오 이렇게 하는 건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오히려 대학을 안 나왔어요가 더 약간 멋있는? 약간 스웩? 제가 취향을 잔뜩 담아서 회사에 맞추기보다는 아, 얘는 이런 취향을 갖고 있는 애구나 라고 보여주는 그런 식으로 보통 포트폴리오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장기적인 시각을 갖는 거? 왜냐면 퇴사하면 불안한 마음에 단기적인 시각을 갖게 되거든요. 바로 돈이 될 수 있는 게 뭐지를 찾다 보면은 그게 오히려 방해물이 될 수 있어서. 신기한 게 제가 회사를 다닐 때는 워라밸을 되게 중요시했거든요. 그래서 꼭 칼퇴하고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고 주말에는 항상 놀아야 되고 이랬는데, 오히려 제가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일과 휴식이 서로 약간 뒤엉켜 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낮잠도 막 잤다가 막 일하던 중간에 갑자기 뭐 놀러 갔다가 뭐 다시 와서 막 밤에 일하고 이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감사일기를 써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정말 이룬 게 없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룬 게 없다고 바라보는 그 마인드셋이 문제일 확률이 높거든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재미없다. 책을 잔뜩 쌓아놓고 한번 일 년 동안 책만 읽어볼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되게 기회비용이 쌀 때잖아요. 그때는 대학교 막 졸업할 때. 아, 하나 후회하는 것 좀 있다. 제가 아직도 유럽을 못 가봤어요. 다른 데 많이 가봤는데 유럽을 먼저 가보지 않을까? 저는 비생산적인 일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 팔지 않을 그림을 만든다던가 <laughs> 여러 가지 재밌는 예술 활동을 하고 싶네요.
클럽하우스를 처음 시작한 날 유튜버 이현님의 초대로 유튜버의 미래라는 제목의 대화방에서 여러 사람들과 대화를 하게 되었다. 구독자 몇만 명, 몇천 명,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한 사람, 시작할까 고민하는 사람 등 각자의 상황에서 하게 되는 고민들과 생각들을 공유했다. 그러던 중 한 분이 십 년 뒤에도 유튜브를 하고 있을 것 같으세요? 라는 질문을 했다. 질문의 의도를 생각해보면 지금 유튜브를 시작해도 괜찮을까 하는 망설임에서 나온 것 같았다. 사실 내 입장에서는 십 년 뒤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뭐가 중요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나의 다음 달, 아니 바로 다음 주의 영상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떻게 십 년 뒤를 예상할 수 있을까? 난 그저 내가 그때그때 느끼는 감정, 보고 들은 영감, 읽고 쓰고 배운 것들, 그런 것들을 컨텐츠로 에스엔에스 공유할 뿐인데 말이다. 내 유튜브 채널에는 비공개 영상이 몇 개 있는데 그중 하나는 구독자 백 명 감사 영상이다.
원래 시작하기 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제일 두렵고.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로그인 해봤는데 구독자가 백팔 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이게 뭐지?
구독자 백 명이 너무 신기하고 소중했던 그때의 감정이 매우 어설픈 모습으로 영상에 표현되어 있다. 심지어 화질도 안 좋고 자막도 없고 지루하기 짝이 없는 그 영상이 내가 일 년 가까이 이어진 슬럼프에서도 꾸준히 유튜브를 할 수 있게 해준 원동력이 되었다. 오늘 내 유튜브 구독자는 십삼만 명이 되었다. 내 채널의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될 수 있을까? 삼십만 명이 될 수 있을까? 나는 모른다. 아니, 중요하지 않다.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자리에서도 구독자 백 명에게 감사했던 마음을 잊지 않는 것과 즐겁게 유튜브를 하는 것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오늘도 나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그걸로 충분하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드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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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앤, 드로우, 앤, 들어가세요.
Down, when I'm in this town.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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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Look at those beautiful stars.
다음 영상에서 드로우, 앤, 들어가세요.
I wanna drive a faster car. Nothing can break me, no, nothing can break me.